네, 안녕하세요. 장군입니다. 네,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십일 토요일 이제 오후 여섯 시를 지나가고 있습니다. 어, 어제 새벽부터 많이 고민을 했습니다. 어떤 포지션이 가장 리스크가 적으면서 예, 확률적으로 끌고 갈 수 있을 것인가. 어, 일단은 그냥 일단 썸네일은 그냥 숏입니다. 저항 잡아드림이라고 그냥 간략하게 어그로를 좀 끌어본 거고요. 지금 굉장히 정말 어, 헷갈린 것 같아요. 근 최근 동안 뭐 매번 헷갈리긴 하지만 일단 가장 헷갈리는 부분은요, 비트코인 차트입니다. 여기 갭을 버티고 올렸는데, 버티고 올렸죠. 일단 여기 갭을 버티고 올렸다. 여기까지 오케이. 음, 근데 어, 대략 이렇게 보면 되겠죠. 어떤 대략 한 만 칠천삼백 구간, 만 칠천삼백 구간에 어떤 저항이 존재하고요. 이때 원, 두 번, 세 번 정도, 한 세 번 정도라고 이렇게 눈에 띄게 확인할 수 있고, 뭐 여러 가지를 더 넣다 보면은 뭐 네 번도 할 수는 있겠지만 어쨌든 세 번 정도라고 그냥 저는 이제 명시하기로 했어요. 그러니까 한 세 번 정도? 한 세네 번 정도가 됐는데, 원래 보통 여기서 뚫어줬어야 됩니다. 일단 첫 번째로 뚫어주고 나서 여기를 도전하는 움직임이 나오고 눌림이 나온다면 어... 추가적으로 상승을 더 확률을 볼 수 있었지 않나 라는 게 일 차적으로 크고요. 어쨌든 돌파에도 실패를 했고 지금 눌리고 있는데, 자, 제가 말했던 구간이 이런 거예요. 여기에 저항이 있습니다. 만 칠천백오십삼에 저항이 있고요. 여기서도 한 번, 두 번, 세 번, 뭐 요거까지 하면 네 번, 한 세네 번 정도 try를 하다가 한 네다섯 번째 여기서 길게 올려줬어요. 올려줬을 때 더 치고 올라가거나 다음 봉에서 무조건 양봉을 한번 더 띄워줬어야 됐는데 어제 내려줬죠. 그러면서 결과적으로는 이탈. 봉 마감이 중요하다라고 여러분 이제 많은 사람들이 얘기를 하지만 저, 저는 봉 마감을 하면은 이렇게 떨어지는 휩소봉 이런 걸 조심하셔야 된다라고 언급을 드린 이유가 이런 것 때문이고요. 이렇게 다시 휩소봉이 내려오니 아까 뚫었던 이 저항에 주말이긴 하지만 어쨌든 저항을 받고 있습니다. 물론 주말이라는 영향도 있기는 합니다. 그리고 추가적으로 여기서도 오르려고 했지만 지금 단기봉 네 시간 봉에서 떨어지려고 하는 모습이고요.
여러가지, 정말 여러가지 시나리오들을 많이 짤 수 있을 것 같아요. 일단 이 빨간색 영역을 체크해 둔 거는 제가 이제 마지노선이 만 칠천오백팔십팔 정도라고 생각을 하고요. 이 구역에서는 숏을 조금 광범위하게 분할로 접근을 해보는 게 더 확률적으로 좋은 매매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숏 포지션을 지금 숏 포지션으로 일단은 보고 있고요. 어, 진짜 파동이 참, 일단은 하나 확실한 건 이게 상승 파동으로 이어질 확률이 조금은 낮을 것 같다라는 게 제 의견이고요. 하나 걸리는 건 뭐냐, 이거죠. 이런 계단식 느낌으로 내려오다가 반등을 살짝 주고 여기서 어떤 움직임을 잠깐 준 다음에 이렇게 급락을 하는 패턴들이 조금 있거든요. 그럼 이거를 다시 돌려보면 결국은 급등을 한다는 의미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게 살짝 걸리고요. 그게 살짝 걸리고요. 여기 여기를 뚫어주냐 못 뚫어주냐에 따라서 그 관점이 달라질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제가 생각했을 땐 하나의 엉덩이, 두 개의 엉덩이가 나왔다. 그리고 세 개의 작은 엉덩이를 그릴 것 같긴 한데 여기서부터 여기를 뚫지 못하고 어중간하게 조정을 주다가는 뭐 힙소 살짝 주고 다 말아 올리면서 이렇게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는 상황도 펼쳐질 수 있기 때문에 조금은 애매한 자리 같다. 어쨌든 이 박스권 그냥 숏을 한번 접근해봐도 좋은 자리고, 네, 그렇습니다. 자, 저항 이거 체크하시고요. 제가 하고 싶-, 제가 드릴 수 있는 말은 그냥 여기까지. 이게 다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서 비비다가 오십 올리고 여기서 지지를 받는 척을 하지만 별로 이렇게 시원하게 못 뚫은 알에스아이 형태가 나오면요, 그냥 떨어질 확률이 높습니다. 예. 또 반대로 생각하면은 뭐 일, 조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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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정. 그래서 하나, 둘, 조정 주고 하나 더 해서 이런 리듬으로 갈 수도 있는 거겠지만 이거는 상승 파동, 큰 상승으로 이어진 파동이 절대 아닐 것이다 라는 겁니다. 이 리듬만 봐도 그냥 조정 파동의 리듬입니다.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데 오히려 명확하게 일, 이, 삼, 사, 오 카운팅으로 나눠지는 파동 리듬들은 그냥 조정 파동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
이더리움을 제가 어제 숏을 단기적으로 봤는데 그 이유가 뭐냐? 간단합니다. 여기에 큰 저항이 있고 이런 추세가 존재하는데 이 갭이죠. 갭을 뚫고 올라왔지만 저항을 받았기 때문에 숏을 갔었고요. 이때 다시 열 시 반에 어제, 아 새벽이란다. 어제 이 열 시 반 발표 때 모두 익절을 했습니다. 숏이 떨어지면서 익절을 했고요. 생산자 물가 지수였나요? 아무튼 아, 이더리움을 또 보면은 아, 이게 너무 애매해요. 이런 리듬으로 이미 다섯 개의 조정이 끝났고 반등이 오는 파동인지, 그래서 마무리로 이런 식으로 한 번 더 터치를 해주고 이렇게 떨어질지, 아니면 그게 아니라면 카운팅을, 아, 리듬 자체를, 리듬감을 이런 리듬으로 크게 봐야 되는지 큰 파동으로 봐야 되는지, 그 다섯 개쯤 어중간하게. 근데 여기서도 문제인 게 마지막 어쨌든 마무리 하락 파동인 이 단기적인 내려오는 파동 중에서 마지막 파동인 것 같긴 하거든요. 그렇게 됐을 때 여기를 깨주냐 아니면 어중간하게 주고 이렇게 올려주느냐의 차이일 겁니다. 이거는 이제 주말이기 때문에 어차피 그냥 느리게 움직일 것 같아요. 그래서 요거는 다시 평일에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알아야 되는 부분은 여기 일삼일삼, 그냥 만 삼천에 저항이, 아, 천삼백에 저항이 크게 있다 라는 거고요. 어, 그 박스를 굳이 나누자면 한 요런, 이정, 이런 박스가 나오겠죠. 그래서 상단 저항 계속 지고 받고 하단, 근데 하단을 터치도 한 번도 안 했어요. 그래서 하단을 터치하러 갈 수도 있겠다 라는 이런 관점도 있고, 터치했다가 휩써주고 말아 올리면서 이렇게 하면서 이런 flag 형태도 가능성이 있지 않나. 정말 많은 형태가 있기 때문에 그냥 결론만 말씀드리겠습니다. 저는 지금 숏 보고 있습니다. 비트, 비트코인 숏 보고 있습니다. 뭐 추가적인 대응은 그냥 평일에 그거 다시 업로드 해드릴 거고요. 테더 도미넌스도 굉장히 지금 어려운 차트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요것도 모르겠습니다. 그냥 그래서 다 지우고 다시 봐도 조금 헷갈리더라고요. 여러 번 여기를 지켰지만 얘가 만약에 이 하단부 칠 점 구칠을 다시 한번 도전할 때는 뚫릴 확률이 매우 높다. 그러면서 이런 식으로 갈 확률이 매우 높은 차트이기 때문에 또 숏이 완벽하게 안전하지만은 않다. 요 정도만 말씀드리고 싶네요. 그리고 얘가 대략 여기 이 고점 한 만 칠천삼백 대를 뚫어 넘으면서 뭔가 안착을 하면서 횡보를 하는 움직임이 보면은 굉장히 위험합니다, 숏은. 그래서 손절을 하는 게 어떻게 보면 빠른 판단이겠고요. 아니다, 나는 이렇게 굵직한 데서 분할로 받아갈 거다. 한 만 칠천육백까지만 딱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어차피 조정은 나올 거예요. 이 정도만 생각하고 실시간으로 이제 선물방 공부방에서 다시 브리핑을 해드릴 거고요. 이제 저희 같이 아폴로엑스 이제 DEX 거래소에서 이제 매매하실 분들 언제든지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